대한민국 여자 아이돌 뉴진스가 한지 홍보 영상을 만들었다가 중국인들에게 삐 댓글을 받고 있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지난 6일 문화체육관광부와 공진원이 기획한 2022 한지 분야 한류 연계 협업 컨텐츠 기획 개발 지원 홍보 영상에 뉴진스가 등장해 화제를 모았죠. 일단 가서 영상 한번 보시고 한지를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으며 직접 한지를 만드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야, 눈부신다 그냥. 하지만 중국 네티즌들이 발끈, 재지술은 중국의 것이라면서 뉴진스 관련 SNS에 삐를 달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주장은 재지술은 중국의 것이고 중국의 재지술을 이어받았는데 한국의 고유기술인 것처럼 문화를 빼앗아가려고 한다라고 하고 있죠. 껄껄껄껄. 야, 그럼 김치는 확 그냥. 이에 한국 팬들은 뉴진스는 한지의 우수성을 홍보했을 뿐 한지가 세계 최초의 종이라고 주장한 적은 없다. 중국에게 재지술은 배웠지만 이를 발전시켜서 한지는 중국 종이와는 다르다라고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한국의 종이를 설명하는데 최초의 종이는 중국에서 만들어졌다며 화내는 게 개웃김 크크크. 심지어 전 세계에서 종이라는 개념이 최초로 쓰인 건 이집트. 중국도 난리쳤어. 한지는 루브르 박물관에 입성한 우리나라 종이야. 일본의 화지, 중국의 선지를 제치고 말이지. 한지 홍보대사 넌 찰떡. 중국도 난리 났다. 크크크. 중국 사람들 뻔뻔하다. 종이 발명은 이집트가 했는데 지들 거인 척하네요. 흐. 반박시 당신은 중국인?